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요새 좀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새 물건을 사는 것보다 새거 같은 중고 거래를 많이 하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저도 왜냐면 감가가 많이 돼서 오니까, 명품도 이제 감가가 많이 돼서 오니까 이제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그렇게 사는 경우도 저도 있었어요.
네, <laughs> 그쵸. 음,
있는데 일단 중고거래를 많이 하는 것도 요즘 뭐 경제적으로 현명한 선택이기도 하잖아요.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
음,
이런 의류나 가방이나 신발 같은 경우는 누가 쓰던 물건인지 확실치 않아요. 하다못해 망자일 것도 있어요. 왜냐면 만약에 망자가 돌아가셨는데 뭐 자살로 돌아가셨는데 뭐 가방이 명품이다, 뭐 가디건이 뭐 명품이다, 솔직히 인간 마음에 버리기 너무 아까워요. 일단은 그거 가장 위험한 행동이긴 해요. 정말 몇십만 원 아낄래다가 몇백만 원, 몇천만 원 하다 몸수가 아플 수도 있는 거니까.
음,
첫 번째로 안 좋은 거는 망자의 유품을 거래하는 거예요. 근데 사는 사람은 몰라요. 이게 망자 건지 산 사람 건지 어떻게 알아요. 가장 평온을 원하시면 안 사는 게 좋아요. 굳이 굳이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안 되지만 갖고 오셔서 소금으로 쳐서 봉지에 싸서 화장실에 한 하루 냅뒀다가 다시 세탁해서 입는 행위를 최소한으로도 하셔야 돼요. 무조건 안 되지만 고집 부리고 하실 거면 그렇게라도 행위를 하셔야 되고, 또 신발은 안 사시는 게 좋아요.
음,
신발도 뭐 매니아층이 있고 중고거래 당연히 하잖아요. 뭐 새 거는 상관없잖아요.
그쵸.
안 신던 거는 상관없잖아요. 진열만 해놓고 이제 가격이 올라서 파시는 이제 재탁하시는 분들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, 신던 거 있잖아요.
네.
사람들이 신던 거 뭐 진짜 망자 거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안 사시는 게 최대한 좋고, 그러니까 중고거래는 가전제품은 할 수 있잖아요. TV라든지 뭐 동토가 날 수 있지만 날만 잘 잡아서 손 없는 날에만 들여놓으시고 뭐 와서 왕자 내구탱에 붙여놓으시고 그러면은 비방이 될 수 있지만 망자의 옷은 비방이 태우는 것밖에 없어요. 또 내 운기가 안 좋을 때, 뭐 삼재 때나 뭐 하다못해 상문이 꼈을 때, 누가 돌아가셨을 때, 안 좋은 일이 되풀이됐을 때는 중고거래를 어떤 것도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모르는 물품이니까 웬만하면 하지 말고, 가전제품, 생필품, 하다못해 도마, 칼 이런 것도 웬만하면 당근 하지 마세요.
어,
냄비나 이런 것을 그냥 새 거 사세요. 그런 것도 이제 그 집안의 액운을 들여오는 거니까 그런 건 하지 마시고, 정말 할 것 같으면 전자제품 같은 경우 뭐 휴대폰, 게임기 뭐 이런 거는 하셔도 되는데, 가구도 마찬가지, 나무로 된 가구들도 웬만하면 중고거래는 안 하시는 게 좋다.
음, 게임기 뭐 이런 거.
검증되지는 않는 물건은 사지 마세요. 아니면 내 누나가 썼다, 뭐 내 형이 썼다, 뭐 그런 것도 와서 비방을 해야 되는데 망자권 오죽하겠어요.
음,
아, 손해가 돈으로 나오면 괜찮은데 인간으로 다치고 사고수도 있을 수 있으니까 중고 제품은 이제 옷까지 의류 제품은 웬만하면 사지 마셔라.
음. 네, 알겠습니다. 중고거래를 좀 계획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생각하신 후에 행동으로 옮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